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양브라더스입니다. 오늘은 시즌16에서 등장하는 뱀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Let's go! 일단 시즌16에서 뱀이 다시 등장한다는 증거는 이번에 공개된 2022년 상반기 닌자고 제품 리스트에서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바로 이번 신제품들에 모두 뱀 미니 피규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즌16의 빌런은 또 뱀인 게 밝혀졌죠. 그리고 설명을 보시면 뱀들은 시즌11 때와 동일하게 불뱀들이라고 하고 색깔은 주황색과 검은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니 피규어는 시즌11 때 뱀 미피와 비슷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뱀들이 빌런이라면 벤지스톤 구매자도 뱀들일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현재 해외 커뮤니티에선 벤지스톤 구매자가 파이토나 아스피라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파이토와 아스피라 모두 살아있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건 사실이죠. 하지만 파이토는 이미 시즌3에서 비밀스러운 빌런 역할로 이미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또 비밀스러운 빌런인 벤지스톤 구매자 역할을 맡는다면 조금 시즌3와 스토리가 너무 비슷해지기 때문에 파이토보단 아스피라가 벤지스톤 구매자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스피라는 많은 닌자고 팬들한테 별로 사랑받지 못한 빌런으로 유명한데요. 그래서 이번에 시즌16에서 다시 나와서 조금 더 매력적인 캐릭터로 발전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즌16의 빌런이 뱀이라면 스케일스도 재등장 가능성이 생깁니다. 이유는 닌자들은 항상 뱀 관련 문제가 있을 때 스케일스를 만나러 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근 시즌인 시즌15 미지의 바다에서도 니아의 추모식에 온 걸 보아 다음 시즌인 시즌16에서도 닌자들을 도와주는 역할로 나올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럼 이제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죠. 솔직히 말하면 이제 뱀은 너무 식상합니다. 게다가 또 불뱀들이라니, 아니 진짜 솔직히 이젠 닌자고 제작진들이 뱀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알고 싶을 정도. 하지만 그래도 닌자고이기 때문에 당연히 재미있긴 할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뱀이 빌런이라면 뱀과 관련된 캐릭터들인 파이토, 아스피라, 스케일스 등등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캐릭터들이 재등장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좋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즌16의 빌런이 또 뱀이라면 어떨 것 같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선 더 재밌고 유익한 닌자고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지금까지 양브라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